안녕하세요. 마녀의 법정에서 여진욱 역할 맡은 윤현민입니다. 이 드라마에서 좀 희소성 있게 좀 출세를 포기한 남자예요. 일명 도른자로 불리는 햇병아리 초임 검사인데요. 피해자들 입장에 더 다가가 있는 정의로운 따뜻한 남자입니다. 좀 이쁘게 잘 봐주십시오. 제 개인적인 생각은 이 드라마의 그 마이듬과 여진욱의 캐릭터가 어떻게 보면 다른 여타 드라마들의 남자 주인공, 여자 주인공의 캐릭터가 좀 바뀌어 있는 상황이라고 볼 수 있어요. 좀 어떻게 보면 여주인공이 좀 더 익사이팅하고 좀 더 다혈질적인 모습도 있고 욱하는 기질도 있지만, 어떻게 보면 제가 맡은 캐릭터는 그거를 중심을 잘 잡아주는 어떻게 보면 좀 차분하고 그런 인물이기 때문에 리허설 할 때 되게 많이 맞춰보고 있고요. 그리고 사실 공식적인 첫 리딩 전에 저와 려원 누나랑 감독님이랑 되게 자주 봤어요. 둘이서 많이 대본 회의도 많이 했고 그런 부분에 이미 지금 굉장히 좀 많이 저는 좀 친해져 있다고 생각이 들고요. 그래서 좀 연기하기 되게 많이 편한 상태이고요. 그래서 통통 튈 수 있는 둘만의 앙숙 케미가 굉장히 기대하고 있습니다. 미니 시리즈를 처음 메인으로 하게 됐는데 주변에서들 많이 얘기를 해주셨어요. 저희 회사분들이나 또 제 지인분들이 네 인생에 굉장히 중요한 작품이다, 잘해야 된다, 잘 해내야 된다 라고 많이들 압박을 해주셨는데 집에서 곰곰이 생각을 한 적이 있었어요. 그런 부분에 저 또한 개인적으로 스트레스도 많이 받았고 뭔가 중압감도 있었고 무게감도 들었었으니까요. 그렇지만 한번 생각해 봤어요. 제가 드라마를 이제 야구를 관두고 처음 연기를 시작해서 엑스트라를 했을 때부터 이름 없는 배역을 맡았을 때부터 모든 작품들이 저한테는 소중했던 것 같아요. 무조건 해내야지 다음 작품이 있을 거다라고 생각이 들어서 더 열심히 매진했고 공부도 많이 했고 부족하지만서도 계속 더 나아지려고 열심히 노력했었거든요. 이번 작품도 마찬가지인 것 같아요. 계속 그렇게 해왔던 것처럼 이 작품도 소화할 거고 해내려고 노력할 겁니다. 그런 각오로 임하고 있습니다.